자, 오늘은 녹지 삽목 관리 요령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촬영해 보겠습니다. 지금 녹지 삽목은 밀폐 삽목이고 지금 현재 날씨가 습한 관계로 일조량이 좋고 이 곰팡이와 곰팡이들이 지금 이 떨어진 이 낙엽에 비해서 지금 곰팡이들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살충제와 살균제를 한번 살포를 해주려고 합니다. 이제 뭐 폭염도 지나갔고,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상태로만 관리를 한다면 거의 뭐 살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상태에서는 보면 거의 90% 이상 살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이 곰팡이가 한번 끼기 시작하면은 이 전체 번지기 때문에 특히 흐린 날씨, 이 너무 뜨거운 날씨에 이거 밀폐를 하면은 갑자기 기온 차이로 인해서 삶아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특히 비 오는 날이나 아주 날씨가 흐린 날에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를 해주면 이 곰팡이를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곳은 지금 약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금년에는 다행히 이 환경이 잘 맞아서 그런지 삽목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발근이 어느 정도 됐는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서서히 발근이 이제 되려고 합니다. 이와 같이 이 뿌리들이 지금 현재 몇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발근이 시작됐으니까 이 상태에서 관리만 잘 하면 거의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저는 뿌리가 완전히 어느 정도 뻗을 때까지는 이 비닐을 걷지 않습니다. 최소한 뿌리가 어느 정도 활착된 상태에서 이제 서서히 아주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곰팡이가 번질 것 같아서 지금 살충제와 살균제를 한번 살포를 해줄까 합니다. 지금 시기에 이 곰팡이가 끼면 이 새순들, 지금 나온 이 새순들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한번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. 이 품종은 100% 메도락입니다. 너무 이게 순치 과정을 비닐을 빨리 걷으면 아직 발근이 안 된 것들이 그 뿌리가 늦게 뻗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느 정도 뿌리가 활착이 된 상태에서 비닐을 걷어주면 더 좋지 않나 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이와 같이 발근이 안 된 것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발근 상태를 확인한 후에 해루에 이 비닐을 제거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녹지삽목 이 곰팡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살충제와 살균제를 살포를 하면 좋다는 것을 한번 짧게나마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